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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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심부름 센터 개업을 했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근데 말이야, 심부름 센터 개업한 지 일주일이 넘도록 전화 한 통이 없어. 도대체 홍보를 어떻게 한 거야?
죄송합니다.
어? 홍보를 어떻게 한 거야?
죄송합니다.
너는 홍보를 어떻게 한 거야? 어? 여보세요? 예, 예, 무엇이든 해결해 드립니다. 아, 예, 뭐 성추행을 당하셨다고? 아, 그런 것도 해결해 드리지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야, 건수 잡혔다. 잡아와라.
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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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저 선생님, 저기 혹시 저 여자분 엉덩이 만지셨어요?
아, 뭔 소리예요? 안 만졌어요.
안 만지셨어요?
예.
<laughs> 자, 바른 말 할 때까지 돌려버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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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그 여자 엉덩이를 만지던 말던 당신이 뭔 상관이야?
내가 너 돌리든 말든 뭔 상관이냐? 돌려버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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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 사실 그 여자 누군지도 몰라요.
너 나 알아?
아니요?
돌려버려.
아, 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보내줘요. 저 바쁜 사람이에요.
알았어. 빨리 돌려버려.
네.
바쁘다니까 빨리 돌려버려.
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지?
네.
그러니까 여자 엉덩이를 왜 만져? 그 여자 어떻게 생겼냐?
아, 전지현처럼 생겼어요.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져? 돌려버려.
아, 잠깐만, 잠깐만. 전원주처럼 생겼어.
엄마 같은 분을 만져? 돌려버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 여자처럼 생겼어요.
자존심도 없냐? 돌려버려. 막 돌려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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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막 돌려버려.
아, 잠깐만. 아, 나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이 자식 어디서 소리를 버렸고. 너 임마 내가 무에타이 챔피언 출신이야. 요걸로 임마 관자놀이 팍 맞으면 한 방 맞아 가는 거야.
아, 뭐 어쩌라고.
어쩌? 어우, 야, 망치 어디 있어? 가서 망치 불러와.
네, 망청님 물러오십니다.
망치 불러와. 넌 오늘 죽었어.
망청님! 망청님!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맥이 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맥이 아름다운. 망치 가져와.
망치 가져오라는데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지금 얘가 나 꼬나 보는데?
야, 네가 지금 얘.
깔아봤어?
아니!
꼬라봤잖아!
아니!
꼬라봤잖아!
아니!
꼬라봤잖아!
아니!
꼬라봤잖아!
야, 너 이리 와봐.
예.
야, 너 웃긴다.
예.
야, 이거 봐라. 너 근데 꼴에
서클 꼈어?
안 꼈어!
꼈잖아! 서클 꼈어?
안 꼈어!
꼈잖아! 서클 꼈어?
안 꼈어!
꼈잖아!
야, 봐봐.
야, 봐봐!
뭘 꼬라봐!
아니!
꼬라봤잖아!
아니!
꼬라봤잖아! 꼬라봤잖아!
아니!
꼬라봤잖아!
너희들 지금 뭐하냐? 내가 겁을 주려니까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아, 뭐야, 이거 바보 아니야?
뭐, 바보? 바보? 우리 조직의 히든 카드, 어? 냉혹한 킬러, 동물 사육사 출신 기린.
예, 형님.
작살 내버려.
일로 와봐.
작살 내버려. 죽여버려. 작살 내버려.
아, 가만 있어!
작살내, 작살내, 작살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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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하지마. 지금 안 돼. 야, 위험해. 지금 너 너무 흥분했어 지금. 하지마, 하지마. 죽을 수도 있어. 하지마. 막 위험한 놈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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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 넌 뭐야? 나? 강력히 강변종! 잔말 말고 내 범위 돌려줘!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야, 아우 저건 또 뭐여.
옛날에 천단비 동산에 맥이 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고개 들어!
고개 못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못 들어.
이 자식이 내 동생들을 가만히 있어. 그거 가만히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저쪽이야, 저쪽.
일로 와봐!
아니요. 같은 편이야, 같은 편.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니야, 아니.
아, 니네 도대체 뭐야?
아무튼 말 안 듣는 것들은 말이야, 다 돌려버려.